무에타이는 십육 팔 세기 아유타야 왕조 시기 태국 왕실의 호위 무술로 탄생했습니다. 왕궁 경호대인 크롬 루앙이 주로 수련했으며 팔꿈치와 무릎을 활용한 실전 기술이 특징이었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나레수안 대왕이 버마와의 전쟁에서 무에타이 기술로 적장을 제압한 일화도 전해집니다. 당시 훈련은 왕실의 비전으로 여겨져 일반인에게는 공개되지 않았으며 전통 의상인 몽콘과 프라젯을 착용했습니다. 십팔 세기 버마와의 전쟁 시기 무에타이는 전장에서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천칠백육십칠 년 아유타야 함락 당시 타이 전사들은 무기가 부족한 상황에서 맨손 격투 기술로 저항했습니다. 특히 마이소옥 기술, 팔꿈치 파격이 적의 헬멧을 관통할 정도로 발전했으며 전사들은 모래주머니를 차고 다니며 이동 중에도 훈련했습니다. 역사가들은 이 시기를 무에타이의 황금기로 평가하며 현재도 군대에서 근접전 훈련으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십구 세기 말 라마 오 세 치하에서 무에타이는 본격적인 스포츠로 변모했습니다. 천팔백팔십칠 년 첫 공식 경기가 방콕 왓 마하트 사원에서 열렸으며 왕명으로 경기 규칙이 제정되었습니다. 라운드 제도와 함께 코코넛 껍질로 만든 시계가 도입되었고 전통 악기 삐자와 반주가 경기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현대식 권투 글러브가 도입되며 사망률이 칠십 퍼센트 감소하는 등 안전성도 개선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태국 정부의 문화 수출 정책으로 무에타이가 세계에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국제무에타이 연맹 아이에프엠에이 창설되었으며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무에타이 데이가 국가 공휴일로 지정되었습니다. 주목할 만한 사건은 천구백팔십팔 년 일본 킥복싱 대회에서 태국 선수 사마트 파야카룬이 열두 연속 케이오승을 거두며 사람 병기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서는 연간 삼만 명의 외국인 수련생이 태국을 찾을 정도로 인기가 급증했습니다. 이십삼 세기 유에프씨 등 엠엠에이 대회에서 무에타이 기술은 필수 요소가 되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엠엠에이 선수들의 칠십팔 퍼센트가 클린치 상황에서 무에타이 기술을 활용하며 앤더슨 실바는 무에타이 스타일로 유에프씨 미들급 타이틀을 일곱 차례 방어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무에타이 시장 규모는 십오억 달러에 달하며 e스포츠와 결합한 이 무에타이 리그도 등장했습니다. 태국 문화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무에타이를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할 계획입니다.